저희 이제 자전거 타러 출발합니다. 출발! 지금 저희는 Provincial Park에 왔고요. 와, 쾌청하고 잔잔한 바람 불고 엄청 좋아요. 와, 지금부터
Let's go!
와, 진짜 예쁘다. 이 맑은 하늘에 우리 내가 들고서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자연을 즐기면서 산다는 게 오케이, 큰 행복입니다. 오케이. 경수야, 빨리. 오, one hand driver. 어, 그래? 와. Thank you. I'm sorry. 세상에 오늘 이렇게 큰 여기 동네 축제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클래식 카들의 대축제.
Like this car.
클래식 카들이 이렇게 전부 다 나와 있답니다. 와.
Ramp? Just cause.
지금 이 사이즈가 가늠이 안 돼요.
Mom, that's ramp.
어, really? 지금 이 사이즈가 가늠이 안 되는 게 저 강 건너도 지금 클래식 카들이 모여 있고, 지금 저희가 보이는 이쪽과 또 저 숲 사이로 좀 클래식 카들이 저기에 엄청 많고, 지금 뭐 클래식 카들이 그냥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우리가 반대쪽으로 river 따라.
캐나다 사람들의 이 클래식 카에 대한 사랑이 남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오늘 이 축제를 오려고 온 건 아니었고 이 행사를 오려고 한 건 아니었고, I'm sorry. 그냥 자전거 타러 이 Provincial Park로 왔다가 지금 이 강 건너에도 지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gasps> 지금 클래식 카들이 다 저렇게 디스플레이 돼 있거든요. 저렇게 또 다리를 건너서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고.
취향.
<laughs> 어?
Ford라고 써 있어요.
어?
Ford.
어, 그래. 야, 이런 클래식 카.
Custom cab.
와. 머큐리? 다 이렇게 여기 안에도 보여주고 하네요. 관리 진짜 잘 돼 있다. 우와. 와, 차, 그 옛날 클래식한데도 시동 거니까 <gasps> 소리가 엄청 좋아요. 소리 거는 거 한번 봐보죠. 지금 시동 거는 거 봐봐. 와.
Corvette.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지금 할게요. 1961년 이게 쉐브였네요, 쉐브. 와. 지금 멋있는 차들 엄청 많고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1998년 거고 이거는 뭐 그렇게 오래된 클래식 카는 아니네요. 아, 귀여워라. 진짜 귀여운 차들이 너무 많다. 우와. 이거 이렇게 다 차 본네트를 이렇게 열어야 되나 봐요. 진짜 관리 잘 해놨다. 요즘 차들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안 될 텐데. 와.
Come to this car show with all these beautiful cars.
That's pretty cute.
저희가 오늘 자전거를 타러 온 이곳은 바로 루이스 호 센테니얼 프로빈셜 파크라고 알버타 안에 있는 한 park예요.
Is he died yet?
뭐가 보여? 영재야, 뭐가 보여?
Yeah.
어떤 게 보여?
I saw a duck. Oh my god.
와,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이고요.
Let's go now, Mom.
어? It was so good. 이제 트럭에다 실을 일만 남았습니다. 이게 큰 일이에요. 자전거가 고정되게 지금 고정시키고 있고요. 이게 보시면 이게 다 고정시킬 수 있는 건데 총 6개를 이제 고정시킬 수 있는데 절대 바퀴 사이즈를 보면 6개까지 고정시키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저희 지금 3개 했는데도 거의 full로 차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거의 끝났어요. 아니요. 저기 저기. 먹었어요.
저희 파파존스에서 시켜봤고요.
네, 처음으로 시켜봤어요.
저희 항상 도미노 피자나 피자만 먹다가 파파존스 처음으로 시켜봤거든요.
완전
이렇게 파파존스에서 시키면 이렇게 할라피뇨가 따라 나오더라고요.
야, 근데 이거는 실수로 한 개가 잘못 나왔나 봐요.
네, 지금 이거는 페퍼로니 crust고 얘는 The Works 피자라고 하는데
Oh my. Does it tasty? What happened? 페퍼로니 한 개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everything is too big. Wow, this is perfect.
한번 먹어보세요. 도미노랑 비교했을 때 파파존스 맛이 어때요?
이것도 작은 건 아니네. 거의 페퍼로니밖에 없는데요?
케첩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케첩이?
소스랑
케첩이 여기 있어?
저번에 케첩이 토마토 소스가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가.
어.
오씨, 왜 이렇게 안 켜져요?
원래 그래요. 저도 아까 전에 해봤는데 안 됐어요.
이건 오리지널 dough에 모든 토핑을 다 넣은 게 이 The Works 피자래요. 그래서 저는 이걸 시켜봤거든요. 이렇게 귀엽게 할라피뇨 이렇게 하나씩 넣어줬고요. 영재는 어때요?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희가 먹어보니까 토핑도 확실히 도미노 피자보다 더 많고 큼직큼직하고 소스가 더 진해요. 이건 한국에서 많이 봤던 garlic dipping 소스.
근데 도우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
여기 치즈 봐봐요.
그러네.
매워.
치즈 crust.
아, 쟨 치즈 crust구나. 이거 되게 매워요.
딴 것도 거의 없는데요? 맛있어요. 맵지 않아요? 여기 잘라는 줄 알았네. 그래서.
오, 이렇게 토핑이 많아서 다 떨어져요.
떨어지려고요.
같이는 엄마랑 플레이트 같이 먹어요. 엄마 진짜 플레이트 같이 먹네.
이렇게 해가지고
피자를 원래 갈릭하려고 하는 거예요?
카메라 보면 안 되지.
아, 카메라 보면 안 돼.
그냥 crust 괜찮은데? 안 들어가?
짠! 우리 캐나다 이민을 위해서
영주권.
예.
위하여 해야지.
위하여 짠!
위하여.